김홍신 시집 그냥 살자. 청춘들아, 가슴에 꽃 한 송이 키우고 머릿속엔 부싯돌 두 개를 넣어두라. 꽃을 피우기 위해 그대 가슴은 붉은 피 흘려야 하고 먹구름이 몰려들어 모두 젖어야 하고 세포가 폭발하듯 고통 삭여야 한다. 부싯돌을 마구 부딪혀야 한다. 불꽃이 일 때마다 그대의 영혼은 닳고 닳는다. 부딪히고 부딪혀서 반들반들해지면 비로소 어른이 된단다. 청춘은 제 몸과 제 혼을 온통 불사르는 거대한 천화 한 송이일 터.